할렐루야, 샬롬. 반응이 없으십니다. 자, 우리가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할렐루야 하면은 또 할렐루야로 그렇게 반응을 해주시고, 또 샬롬 그러면 어떻게 하십니까? 샬롬으로 그렇게 반응을 하셔야죠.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잘 지내셨습니까? 아니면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아니면 식사를 하신역겨? 여기서는 그렇게 인사를 하죠. 식사하셨습니까? 하고 그렇게 우리가 인사를 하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의 이 제목이 바로 이 여호와 샬롬입니다. 이 샬롬이라는 뜻은 무엇이냐면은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히브리어로 이렇게 샬롬이라는 것인데 평강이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서 샬롬이라는 이 단어가 등장하게 됩니다. 말씀에서 나타나는 이 평강과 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평강, 즉 이 평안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샬롬은 바로 주 안에서 평안하십니까? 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상에서 뜻하는 이 평안은 무엇이겠습니까? 사전적 의미로 보게 되면 사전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걱정이나 탈이 없음, 무사히 잘 지내고 있음이라는 것이 바로 이 세상에서의 이 평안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평안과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말하는 그 평안의 의미 비슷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세상이 말하는 이 평안은 아무런 걱정 없이 무사히 잘 지내는 것을 바로 평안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이 샬롬, 즉 평안은 주님 안에서 평안함을 그렇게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 안에서 평안한 것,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바로 평안을 누려, 누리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아무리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힘들고 어려운데 나의 삶을 봤을 때는 너무나도 팍팍하고 또 건강도 좋지 않고 나의 환경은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어떻게 평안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에서 어려운 상황에 놓여져 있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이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여호와 샬롬이라고 그렇게 말하게 됩니다. 기드온의 삶의 이 모습은 바로 이 샬롬이라는 그러한 단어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의 삶은 자신들이 추수한 식량을 미디안과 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가고 그 모든 것을 빼앗으니, 빼앗기니 이 미디안은, 미디안 사람들이 빼앗아가니 기드온은 어디에서 자느냐 하면 바로 동굴에서 그렇게 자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기숙, 어, 노숙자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집에 먹을 것을 도둑 맞았다면 어떻겠습니까? 평안하십니까? 만약 우리가 노숙 생활을 하게 된다면 평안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을까요? 기드온이 무슨 이유로 지금 이렇게 평안이라는 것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기드온의 상황은 그 평안한 형편이 아닙니다. 기드온은 말씀을 보아도 평안과 안식은 절대 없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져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엔 샬롬이라고 합니다. 샬롬의 반대, 평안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기드온의 상황은 불행이라고 밖에 볼 수 없습니다. 미디안과 아말렉에 의해서 모든 식량이 탈취당하고 또 동굴에서 지낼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에서 기드온이 무슨 기쁨이 있다고 해서 여호와 샬롬, 주 안에서 평안합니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기드온은 여호와 샬롬이라는 이 단어를 그렇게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호와 샬롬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게 된 계기는 바로 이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났을 때 한 말입니다. 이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어떻게 또 말을 하게 되냐면은 큰 용사여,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할 것임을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늘 미디안에게, 미디안 사람들에게 먹을 식량도 빼앗기는 그러한 사람인데 어떻게 기드온이 큰 용사가 될 수 있을까요? 자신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기드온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큰 용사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아닙니다. 아무리 계산을 해봐도 또 미디안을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이죠. 기드온이 미디안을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은 이스라엘이 늘 미디안에게 약탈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이 할 것임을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그들의 수가 메뚜기와 같이 모래알처럼 많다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쉽게 이길 수 있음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팔 장에서, 사사기 팔 장에서 등장하게 되지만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을 치기 위해서 삼백 명의 그 용사를 데리고 갑니다. 미디안 사람 십삼만 오천 명과 이제 전쟁을 하면서 결국에는 이기게 되는데 그가 한 것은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드온이 뭔 작전을 짜거나 어떠한 행동을 한 것도 없습니다. 그가 행했던 것은 항아리를 깨고 또 나팔을 불면서 소리 지르는 것, 그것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그가 무슨 큰 용사가 된 것입니까? 기드온은 용사가 될 수 없으며 또 용사로서의 그러한 모습도 조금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에게 큰 용사라는 닉네임을, 별명을 붙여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 나라의 용사 또는 세상의 용사의 이 차이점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용사는 자신의 그 힘과 또 열심과 노력으로 살아가는 반면에 하나님의 나라의 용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라는 것을, 그것이 다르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그것을 인정하고 믿고 따를 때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나 자신을 신뢰하거나 의지하지 않고 오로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길 때, 그때 찾아오는 것이 바로 여호와 샬롬입니다. 우리는 어떤 용사로서 그렇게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의 용사로서 나의 힘과 나의 권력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용사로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큰 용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여호와 샬롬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기드온은 여호와의 사자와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기드온에게 미디안을 쳐서 이스라엘을 구하라고 하는데, 기드온은 하지 못하겠다는 것이죠. 이렇게 말한다는 것은 미디안을 칠 자신도 없고 본인은 할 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그 명령에 거역한다는 것이죠. 기드온의 이 모습을 볼 때 성경에서 우리는 누구의 모습과 공통점을 볼 수 있냐 하면은 바로 이 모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모세가 어떻게 말하게 됩니까? 자신은 가지 못한다고 합니다. 모세는 사양을 하게 됩니다. 아무것도 할 줄 모른다며 하나님의 그 말씀에 거부를 하게 되죠. 기드온도 마찬가지로 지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모습, 지금 자신의 그 처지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죠. 평소 자신에게 힘과 지혜가 있어서 미디안과 싸웠을 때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다면, 조금이라도 그러한 생각이 들었다면 한번 그렇게 싸워볼 의향도 있었을 텐데 지금 기드온은 그럴 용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의 형편은 포도주 틀에서 밀이나 벗겨먹는 그러한 초라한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싸우라고 하니 기드온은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이죠. 만약 미디안과 전쟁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하지 않으면 죽게 되는데 그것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사업을 하려고 해도 돈이라도 많이 있든지 아니면 백이라도 있어서 뒤를 봐주는 사람이 있어야 그렇게 마음 먹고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이 일을 했다가는 늘 불안함으로 평안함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이, 이 불안함을 어떻게 평안함으로 바꾸어야 하겠습니까? 평안으로 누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세 번이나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세 번이나 그렇게 반복해서 말씀을 하시게 되죠.
우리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이 세상의 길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의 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 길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그 길입니다. 당연히 그 길은 세상이 볼 때에는 힘들고 또한 고난의 길이죠. 그런데 이 십자가의 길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가운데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일하고 있음을 믿을 때 평강, 즉 쉼을 얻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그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그는 가문이 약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또 하게 됩니다. 분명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라고 해도 자신의 그 형편을 보고 먼저 실망을 하며 좌절을 하게 되죠. 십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하나님께서 분명 너와 함께 할 것임을 기드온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너의 환경과 너의 그 처지를 생각하지 말고 내가 함께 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모세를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서 있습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게 되고 앞에는 홍해로 인해서 빼도 박도 못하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사면초가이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모세가 무엇을 지금 알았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분명, 분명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모세가 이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그 상황이 두려웠다면 애굽 군대에 항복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라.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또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다 싸울 테니 너는 그냥 그 평강만 누려라는 것이죠. 그러자 기드온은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신의 증거를 보여달라고 합니다. 이 증거를 보여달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이 있는 겁니까? 확신치 못하다라는 것이죠. 믿음이 없습니다. 기드온은 무슨 수로 내가 그 말을 믿고 미디안과 그렇게 싸울 수 있느냐는 것이죠. 기드온의 행동은 인간의 모습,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눈에 보이는 것으로 그렇게 해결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큰 문제가, 큰 시험이 나에게 닥쳤을 때에 먼저 생각하는 것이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사람부터 찾습니다. 자신이 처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먼저 찾아가게 됩니다. 인간의 나약함이지 않겠습니까? 기드온과 같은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한 삶을 우리 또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문제를 누구에게 가져가야 되겠습니까? 바로 주님 앞에 가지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주님, 제가 이런 일을 당했습니다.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주님께서 해결해 달라라고 그렇게 기도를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저의 힘으로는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일을 지금 저는 당했으니 주님 도와달라라고 그렇게 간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네가 알아서 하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실까요? 그 일은, 그 일은 내가 할 수 없어. 좀 큰 문제니까 나도 거기까지는 할 수 없다라고 네가 알아서 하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바로 엘샤다이의 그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성경의 인물들 중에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또 요셉, 모세, 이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이 그냥 우연찮게 일어난 일들일까요? 모든 일들을 바로 하나님께서 하셨고 주님께서 함께 하셨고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함께 하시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또 역사를 이루어 나가고 있다는 것이죠. 기드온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표징을 보여달라고 하면서 이제 자신은 예물을 가지고 올 테니까 그때까지 떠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하게 됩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자기가 드리는 가치 있는 이 예물로 잠시나마 조금이나마 여호와의 그 사자를 붙들어 놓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기드온은 자신이 가져온 예물을 하나님의 사자 앞에 가지고 와서 또 시키는 대로 하게 됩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전병에 대매 불이 반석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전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하리라. 이것이, 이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들고 있는 이 지팡이는 바로 기드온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팡이를, 지팡이의 그 끝을 내밀게 되니 불이 반석에 붙었다는 것이죠. 지팡이 이 기드온을 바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 기드온 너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이제야 기드온은 여호와의 사자를 인정하게 되고 자신의 생각과 모든 것을 내려놓게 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평강을 누릴 수 있음을 고백하게 되는데, 이때 기드온은 이십사 절에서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단을 쌓고 이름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여호와 샬롬, 여호와의 평강은 바로 여호와 앞에서 자신의 그 무능력함, 불가능함, 나 혼자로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우리의 모든 것 대신 바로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는 것이며 또 오직 우리의 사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된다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의 사사가 되실 때 그때서야 바로 여호와의 샬롬, 그 평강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샬롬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 때만이 그때 가능한 샬롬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어떠한 삶입니까? 하나님이 없어도 하나님이 없어도 세상을 살아가는데 나는 별 문제가 없고 자신만 평안하면 그저 그것이 샬롬이라며 축복을 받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진정한 샬롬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온전한 샬롬은 하나님이 이 땅을 실제로 다스리심을 믿고 또한 통치하심을 믿을 때 우리 모두의 샬롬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진짜 평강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세상에 보이는 것으로 나의 평강을 찾으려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돈으로 평강을 찾으려고 하고 자녀가 잘 됨으로 인해서 내 안에 행복과 평안을 찾으려고 하고 명예로, 눈에 보이는 것으로, 세상의 것으로 평안을 찾으려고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사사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진정한 평온함이 어디에서 오는가입니다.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바로 믿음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누구에게 평안을 주기 위해서입니까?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믿음을 선물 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평안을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평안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샬롬은 눈에 보이는 것, 이 땅에서 평강을 누리는 것을 샬롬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바로 주님이 살아 계셨음을 믿을 때 그때의 평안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이며 또한 샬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누리는 것, 그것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인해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여호와 샬롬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한 우리에게 평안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세상의 힘으로 주어지는 그 평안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또한 그때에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와 함께 하심을 잊지 않고 날마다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